네, 안녕하세요. 카인슈타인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벤츠 전략 차종이죠. 거기서도 1월 프로모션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난달에 차를 조금 못 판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달에는 좀 본격적으로 새해니까 각성해서 팔라고 하는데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프로모션이 가장 많이 되는 게 김대리. <laughs> 지금 공부해 왔어요. 지금 공부해 왔어요. 지금 여기 표에 전부 다 써놔가지고 정해져 있긴 한데, 김대리가 생각하는 1월 프로모션 뭘 것 같아요? 전략차종 말해주세요.
GLE, S클래스, 그리고 C클래스.
GLE 그리고 S클래스 그리고요 C클래스? 오케이, C클래스 얼마예요? 나 C클래스 많이 안 알아봤거든. C클래스 얼마 해줄 수 있어요?
한 700은 되지 않을까요?
700만원? 일단 저는 적어놨는데 C클래스, 아방가르드, 뭐 AMG 이렇게 나뉘어져 있잖아요. 이거 900만원 해드릴 수 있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풀 체인지가 돼서 돌아온 GLC 쿠페인데요. 이거 장난 아닙니다. 선풍적이죠. 이거 할인은 조금 약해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래도 한 200에서 300만원 정도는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. 그 대신에 좀 구하기 힘든 색상들, 화이트에 브라운이나 베이지 이런 것들도 전부 즉시 출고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 아까 김대리가 말해준 GLE 쿠페죠. GLE 쿠페 얼마까지 봤어요?
2200.
2200? 이거 좀 많이 알아봤거든. 이거 지금 내가 굉장히 밀고 있어. 이거 제가 2340만원 해드릴게요. GLE 쿠페 450D 쿠페 기준이고요. 이렇게 제가 신차로 적용시켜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GLS 트림이죠. 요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돌아왔는데 GLS 450D, GLS 580 이거 제가 1000만원 이상 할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게 GLS 마이바흐입니다. 이게 지금 1월달이 되면서 제가 4천만원 이상 법인 뭐 이런 거 상관없고 개인 사업자, 개인 법인 이런 거 전부 다 동일하게 4천만원 이상 즉시출고 manufacture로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적어놓은 게 끝났는데 또 뭐 있지? 뭐 있는 것 같아요?
S클래스 마이바흐.
S클래스 마이바흐, S클래스 마이바흐 이거는 또 제가 자신있게 공부를 안 했어요. 김대리 <laughs> 얼마 해줘요 이거? <laughs> 지금 시세가 어떻게 돼? 이거 한 5천만 원 이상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절대 안 돼.
아, 절대 안 돼?
<laughs> 어,
마이바흐도? 마이바흐 얼마까지 해줄 수 있어?
기다려봐.
김대리가 지금 찾고 있어요. 지금 실시간으로 이거 대본 없이 하고 있거든요.
S580 마이바흐 23년식 3800, 24년식 2000,
네. 23년식. 오케이, 그러고 네. 2024년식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럼 S680은?
4500, 24년식 2300.
4500. 오케이, 그럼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S580 마이바흐 23년식으로 제가 4천만 원 이상 해드릴 거고, 그런 다음에 <laughs> S680은 5천만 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여기서 오늘 벤츠 1월 전략차종 프로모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신차 끌고 이제 설날에 내려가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